풀이야? 아, 어플. 원래 새해 때 가고 싶었는데 오늘 이렇게 애들과 바람 쐬러 갑니다. 오늘 목적지는 드럼헬러예요. 셧다운 때문에 다 닫았을 것 같긴 한데 홈페이지 보니까 그 유적지 쪽은 다 열려 있더라고요. 지금 드럼헬러 가는 길이고 길이 굉장히 좋습니다. 오늘 하여튼 영상으로 올라가서 길이 다 녹아서 지금 상태는 상당히 좋습니다. 제발 드럼헬러 쪽도 길이 좋기를 바랍니다. Canada's largest. 아, 잠깐만요. 일단 여기 보면은 드럼헬러에 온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막 땅이 울긋불긋 솟아 있는데 Horseshoe Canyon이 close 했대요. 오늘이 아니라 코로나 기간 동안 close 했겠죠? 거의 1시간 40분을 달려서 왔고요. 아마 저기 같아요. 저기 땅이 딱 봐도 그냥 드럼헬러 같이 생겼네요. 괜찮아? 괜찮아? 오! Welcome to 드럼헬러. 오케이. 도착한 것 같습니다. World largest 공룡 조각상 있는 곳에 왔습니다. 그냥 봐야 된다고 해서 왔는데 그냥 사진 한번 찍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딱 봐도 닫힌 것 같죠?
아빠.
여기 통로로 들어가서 계단 타고 올라가서 저 위에 갈 수 있는 것 같아요. 한번 가봐야겠다.
공룡 위에 올라가는 거는 지금 close 됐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그건 아무것도 못하죠. 지금 후두스가 뭔지 모르겠는데 후두스에 가고 있고요. 지금 거의 헛걸음한 수준인데 마지막으로 여기 가보고 여기도 닫혔으면은 그냥 캘거리 돌아가야죠. 애기들만 고생하고 참. 후두스에 왔습니다. 후두스. 아, 저렇게 올라갈 수 있구나. 전 여기 왔는데 지금 크록스를 신고 와가지고.